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공동서신 산책하기 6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사람들은 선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명절이나 좋은 일이 있을 때 마음을 담아 선물을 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유용하지 않은 선물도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선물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야고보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선물과 은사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과 은사는 먼저 좋고 완전합니다. 항상 모든 은사가 좋고 불만족스러운 것이 없이 완벽하다는 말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 땅의 선물은 좋지도 않고 완전하지도 않다는 말입니다. 나아가 야고보는 그러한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변함도 없고 마치 그림자가 해나 빛의 움직임에 따라 이리저리 옮겨가듯이 그런 현혹도 없는 분이십니다. 일정하시고 기분에 따라 바뀌지 않으시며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종합하면 하나님은 모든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이시며 완벽한 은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마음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은 때때로 우리에게 좋지 않은 것을 줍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은 불완전합니다. 나아가 세상은 변합니다. 오늘은 이렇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유한하고 불완전하며 좋지도 않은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하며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하고 지향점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선물이 불완전하다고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걷기 위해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기 위해 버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무엇입니까? 그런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불완전하고 항상 변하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변함없으시고 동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선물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